안녕하세요. 브레인리더한의원의 설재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대면 진료의 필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게도 이 코로나 시기가 이 비대면 진료를 받는 데는 도리어 장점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원래 비대면 진료에 대한 노하우가 있고 진료에 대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미 해외나 멀리 제주도, 뭐 부산, 대전, 대구, 광주 뭐 멀리서 진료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진료 과정에서 멀리 있는 환자들을 관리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생긴 노하우가 지금 비대면 진료에 있어서 그대로 적용이 되고 접목이 됩니다. 그래서 멀리서 예를 들어서 대구에서 우리 자폐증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상동행동이 너무 심해서 집에서 통제가 되지 않고 가족들이 너무 힘들어 한다면 어떡합니까? 감각을 줄여주는 항정신병약, 조현병에 쓰이는 약을 처방받죠, 정신과에서. 하지만 부모인 저라도 그 약을 처방받기는 쉽지 않습니다. 제가 저는 양방 진료를 필요한 경우 권유하는 한의사입니다. 왜냐하면 한약으로 안 될 때는 양약으로 해야죠. 그 환자가 좋아져야 되고 환자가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때로는 양약 처방을 하면서도 한방 처방을 같이 하기도 하고 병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심각한 경우에는 한약만으로 초기에 증상이 개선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양약 처방을 같이 하시도록 저희가 소개, 소개된 그러한, 어, 한방, 어, 한의사이시면서도 정신과 전문의이신 원장님께 소개를 해서 어떤 한약을 복용하고 있고 양약 처방을 권유드리면 그 원장님께서 양약 처방을 해주십니다. 그 정신과 원장님께서는 한약 치료에 대해서도 매우 적극적으로 호의적이시고 한방치료와 양방치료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다고 환자분들에게 직접 말씀을 해주시죠. 한의학과 양의학을 같이 공부하신 원장님께서 한약과 양약을 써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약을 공부하지 않은 양방 원장님이 한약을 쓰지 말라고 합니다. 어느 분이 맞는 말일까요? 한의대를 졸업하시고 정신과 전문의이신 원장님 말씀이 맞을까요? 아니면 한의학을 거의 공부한 적이 없고 의대 과정만 공부하신 양방 정신과 원장님의 말씀이 맞는 것일까요? 음, 상식이 맡기겠습니다. 그래서 조현병 약을 쓰기 이전에, 이 아이의 감각의 문제에 조현병의 약을 쓰기 이전에 한방치료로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반복적인 문제 행동으로 인해서 가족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경우, 행동 행동으로 인해서 이 아이의 발달은 되지 않고 계속 똑같은 행동만 하고 있으면 부모님 입장에서 얼마나 많이 답답하시겠습니까? 그럴 때 한약 치료를 통해서 그 증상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호전이 되어 간다면 얼마나 기쁘고, 뿐만 아니라 그 행동이 줄어들면은 주변에 관심도 갖고 언어도 트이고 사회성도 확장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문제에 막혀서 이 아이가 발달을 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 비대면 진료를 통해서 한약을 쓴다면 너무나도 보람이 되고 너무나 뜻깊은 일이 될 것입니다.
또한 사회성이 부족한 경우에 진료를 거부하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어렸을 때는 진료가 쉽지만 나이가 사춘기가 진행이 되면 내가 왜 진료를 받아야 되는지 거부하시는 성인분, 사춘기 분들 꽤 많습니다. 특히 아스퍼거 증후군 중에서는 특별히 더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몸에 좋은 한약이고 키의 성장에 좋은 한약이고 다이어트에 좋은 한약이라고 이렇게 둘러 얘기해서 진료를 시작하면서 증상이 호전되면 아, 이런 문제가 있어서 약을 같이 쓰고 있다라고 해서 라포가 형성이 된 이후에 본격적으로 증상에 대한 환자분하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환자가 좋아지기 위해서라면 그런 라포를 형성을 해서 어, 무조건 너의 문제는 치료가 되어야만 하고 너는 문제가 있고 너는 그걸 꼭 치료해야만 돼, 안 그러면 힘들어 라고 강압적인 어떤 진료 환경을 어, 조성하는 것보다 그, 그 환자가 힘들어하는 뭐 소화의 문제, 성장의 문제, 피부의 문제를 개선시켜준다라고 설득을 하고 실제로 그러한 약을 쓰면서 증상을 개선시켜주는 약을 같이 써서 한다면 분명히 이것은 거짓말도 아니고 그 환자가 또 좋아지는 시기까지 라포를 형성할 수 있고 환자도 한방치료에 대한 신뢰를 가졌을 때 그 환자를 어, 이런 문제가 있으니 앞으로는 이런 약을 좀 더 집중적으로 쓰겠다 해서 환자를 끌고 가기도 훨씬 수월하고 가족들도 일단 숨을 쉬죠. 얼마나 힘듭니까? 가족, 음, 그 사춘기, 성인기에 아스퍼거 증후군 막 피해의식 망상 보이고 부모님한테 계속, 어, 힘들게 하고 들들 볶고 말도 안 되는 얘기로, 어, 커뮤니케이션이 안 된다면 얼마나 속 터지고, 어, 부모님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음, 돈을 떠나가지고 가정의 안정과 건강을 위해서 꼭 한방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언어가 잘 트이지 않, 언어치료, 인지치료를 받아도 언어가 트이지 않는 상황에 있을 때 한방치료로 언어가 트일 것에 대해서 정보 들어보신 적 없을 겁니다. 저희 한의원도 그 약을 개발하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십 년 이상이 걸렸습니다. 근데 일반 한의원에서 언어치료해주는 약을 개발, 쓸 수가 없죠. 저희도 십 년을 찾아서 그 약의 단서를 찾았는데 일반 한의원에서, 가까운 한의원에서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십 년 동안 그 증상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수백, 수천, 수만 시간을 고민을 해와서 나, 찾아온 처방인데 그것이 일반 한의원에서 개발이 되겠습니까? 불가능한 겁니다. 저희는 오직 자폐 아스퍼거 발달 언어지연 틱장애 아이들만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거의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그 환자들만 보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어떤 발달과 연구가 이루어져서 처방을 할 수 있는 것이지, 다양한 뭐 근골격계 질환도 보고 소화기 장애도 보고 하면서 이 아이들을 보면서 진료한다면 그만큼 연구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시기에 이 아이들의 언어와 인지와 사회성과 문제 행동들이 어, 호전되어서 이 아이들이 좋아진다면 이 코로나 시기를 통한 비대면 진료가 그 아이들의 가정에는 큰 힘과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방치료에 대해서는 뭐 인터넷 카페나 이런 데 보면 뭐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면 한방진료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고 저희 한의원 같은 한의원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정보가 어떻게 알려지겠습니까? 저희만 아는 거죠. 한의원에 있는 식구들만 압니다. 이 아이가 얼마나 좋아질지 전혀 모르는 거죠. 다른 한의사 선생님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안 좋으면은 호전 과정에서 조금만 후퇴하면은 치료가 중결되는 경우도 많고, 어, 한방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믿고 신뢰하고 꾸준히 아이를 잘 파악하시는 경우에는 끝까지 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다만 그 끝까지 가냐 중간에 드랍되느냐 부모님의 관찰력에 굉장히 관심이 있고 부모님에 대한, 어, 자기 존중감, 어떤 자아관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걸 좀 더 많이 보시고 부정적인 걸 좀 덜 보시는 분이 계시고 부정적인 거에 구십 퍼센트 집중을 하고 긍정적인 거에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집중을 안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아이가 많이 좋아지지만 조금 나쁜 게 있으면 굉장히 안 좋은 걸로 생각하고 치료가 중단되는 경우들이 이제 부모님의 자아관에 관련된 그런 것이 치료에 영향을 미칩니다. 최대한 긍정적인 또는 객관적인 시각을 가지고 아이를 치료하고 한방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치료를 한다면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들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또 힘찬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